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봉사조입니다.
저희는 봉사조입니다.
저희의 팀원은 강동현, 오상철, 박경성, 주혜성 4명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팀 이름 뜻은 봉사로 인해 사람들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자는 뜻입니다.
저희가 봉사조를 만들게 된 계기는 초등학교 동창들과 봉사를 하자는 취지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또한 봉사활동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전부터 있었고 이번 계기를 통해 봉사활동을 할 기회가 생겨서 친구들과 같이 하고 싶었습니다.
저희 봉사조의 키워드 세 가지는 환경과 에코백 그리고 사람들의 인식입니다. 환경은 저희가 환경 문제를 주제로 선택했고, 에코백은 저희가 환경 문제를 토대로 저희가 직접 제작해 환경 문제를 알리는 프로젝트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람들의 인식은 에코백에 친환경이라는 특성이 들어가 있는 문구들을 통해 사람들의 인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의 프로젝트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환경을 보호하자는 메시지를 담은 에코백을 만들어 수익금은 환경단체에 기부하고 노원에 사는 많은 노원 주민들에게 환경보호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알리는 것입니다.
노원이 정말 깨끗한 지역인가라는 질문을 듣고 진짜 노원이 깨끗한지에 대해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질문을 해결할 방법이 무엇이 있는가 고민을 하다가 에코백을 직접 만드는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사람들이 환경오염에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한 심각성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쉽게 환경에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활동을 통해 저희가 주변 환경에 더욱 깨끗이 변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질문과 기대하는 변화를 위해 저희는 과연 노원이 정말로 깨끗한 지역인가 라는 질문을 바탕으로 노원이 땅에 쓰레기가 없는 지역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노원 환경의 문제점이 무엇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환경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다가 에코백이라는 주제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환경을 위한 메시지를 담은 에코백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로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대면 활동이 어려운 상황이라 매주 줌을 통해 회의를 하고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여러 에코백 주문 제작 사이트를 탐색하였고 주문 제작 사이트를 정한 후 에코백에 들어갈 문구와 도안 등을 정하고 포함한 디자인을 정하고 판매 가격 등의 세부 사항을 정했습니다.
활동은 하지만 활동 결과물은 아직까지 진행 중이라 결과물이 없습니다. 하지만 에코백의 환경보호에 대한 경각심을 들게 할 수 있는 문구와 그림을 담아서 사람들에게 환경보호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길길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아달라는 내용을 전하게 할 예정입니다.
활동을 통해 처음으로 우리 지역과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같이 생각하면서 에코백도 만들고 또 환경과 노원에 대해 더 알아보아서 즐거웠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아쉬웠거나 좌절했던 순간이 있었더라면 서로 시간이 맞지 않아서 많이 만나지 못하여서 아쉬웠습니다.
주제 선택을 통하여 우리 주변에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시작된 변화를 통하여 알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시작된 변화를 다섯 글자로 표현하라고 하면 즐거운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봉사가 이렇게 즐거운지 몰랐고 친구들과 함께하여 즐거웠기 때문입니다.
시작된 변화는 내가 살고 있는 동네와 환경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시작된 변화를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모두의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이 활동을 통해 저와 많은 사람들이 환경에 대해 생각하면 좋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는 동네에 대하여 노원을 예쁘게 바꾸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를 구체적으로 구성하게 도움을 주었다. 저에게 시작된 변화는 생각의 발전입니다. 단순한 동네라고 생각한 노원에 대하여 더 많은 생각을 하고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도록 하는 것을 도와주었기 때문입니다.
시작된 변화는 저에게 환경의 문제점이나 이슈에 대한 일에 관심이 생기게 하였고 항상 어떻게 하면 노원이 환경이 좋아질지 고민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저에게 시작된 변화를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뜻깊은 1년입니다. 왜냐하면 저에게 활동을 하며 많은 변화가 생기게 되었고 배운 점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